가봅시다.
안 밀리지?
밀릴 것 같은데?
어? 밀려, 밀려, 밀려. 아, 딴 거부터 잡아?
어, 잠깐만.
아니야?
몇 초 남았는데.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제발!
아, 뭐야. 밀려. 그렇게 치면서 가야 되나 봐. 육, 오, 사, 삼, 이, 일.
제발. 가자.
떨려. 힘내.
그래서, 아씨.
이게 오르막길이라 걸어야 될 것 같아.
어?
안 돼. 사, 삼, 이, 일.
어. 안 치면 못 뽑겠다. 갑시다.
놓지 마. 옳지.
그렇지.
아싸.
나올까, 얘? 해볼까?
모르겠어. 옆에 때문에. 구, 팔, 칠, 육, 오. 으, 좋았다.
응.
아.
갑시다. 와우, 좋은데?
꽉 꼈는데?
올라오겠지.
어? 오, 사, 삼, 이, 일.
갑시다.
이야. 어. 으.
아, 잡아야겠다, 이거, 그지?
어.
하나.
어. 아, 안 오니?
그니까.
저 안 와?
나올 것 같은데?
오, 오, 그대로.
응.
눌러. 꽂아. 이야! 쳐.
너무 깊은데? 갑시다. 가자.
이, 일.
그렇지.
아.
갈게.
응. 음.
아, 쳐야 돼.
오, 잘한다, 너.
응. 안 치면 못 잡아. 이거 갈만한데, 이거? 그렇지, 그렇지. 해봐.
꽂아서? 어, 그냥 안전하게 밀어.
안 밀려.
십, 구, 팔, 칠, 어, 좋았어. 삼, 이, 일, 앞에. 이, 일.
응. 좋아. 아, 이렇게 가.
아, 왜 이렇게 가?
이 모양으로 봐. 아, 모양 바뀌지 마. 모양 바뀌지 마. 바뀌지 마. 좋은데?
쟤 어떡하냐?
아, 잡아?
좋아.
십, 구, 팔, 오, 사, 삼, 이, 일.
이거 꺼낼까?
어.
일로, 일로, 일로.
아, 떨어.
응.
어, 떨어질까? 사 번, 아, 씨.
아, 쫄로 타면 안 되는데?
저희 또.
근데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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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일로.
떨어뜨려, 좋아.
그렇지. 일로.
모르겠어. 아, 높다.
높아? 그렇지.
안 높을까?
어, 탈 것 같은데, 얘는?
아!
아, 놓는 범위야. 잘 돌았는데? 잘 타야 되는데. 에헤이.
아, 이, 일.
어.
이게 잡기가 힘들어서 맨날, 어, 빠다.
오케이, 좋아.
좋아.
가자. 가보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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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던지라고, 어, 탄다.
어?
탔다.
오, 뭐야, 오.
저희가 돈을 진짜 얼마 쓰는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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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거, 이거 왜 타, 이거? 음. <laughs>
아, 진짜 너무. <laughs>
근데 이제 다 나오겠는데?
음, 육, 오, 사, 삼, 이, 일. 어, 꺼했다.
오! 여기 딱 뜰 것 같아.
아, 높아.
높, 높아가지고. 어.
음. 잘 들어갔.
괜찮아, 괜찮아.
빠졌다. 아, 진짜! 발로 막아.
발로 와가.
발로 막아.
오호, 안 올라가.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잡아서 올려. 에이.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딴 거 잡아, 딴 거 잡아. 네.
타겠는데?
나올 뭐야, 얘 왜, 왜 이렇게 돌아?
얘 탔다.
그러니까.
이 열.
어.
아. 아, 아우. 오!
오, 호.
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잡지 마!
오.
네.
얘부터 해야겠다. 다 뽑아, 다 뽑아, 오늘.
아, 걔 껴놔.
얘, 진짜 껴놔.
어.
얘 나오겠다. 응.
아니, 근데 저 위에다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얘
뽑을 게 없어요. 탑 쌓았는데.
빼는 게 제일 힘들어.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투터치!
일로 와, 일로 와.
탈 것 같으면
어. 어, 좋은데?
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일로 와, 일로 와.
잘, 아, 다시, 다시.
오호.
아!
응, 안 올라가. 올라가겠는데, 이거? 오호. 한 번에 안 올라간다.
진짜 무서워 죽겠네.
응.
망했다.
이거 빼야겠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응. 어, 어려워.
아,
이히.
꼈어?
아니. 이히. 가자, 얘부터.
어.
얘는 타야지. 그렇지. 오케이. 뭐 해야 되냐? 얘?
걔 빼. 일.
좋았어.
좋아.
어?
새끼 안 펴져. 정 가운데? 살짝 오른쪽? 아닌가? 어.
<laughs>
던져.
일로 갈까?
던져. 우와.
에이, 간다.
응.
얘가 좀 약한가 봐. 저거보다. 그지?
그치?
어.
아, 이거. 아. 어?
어허이.
뒤로 갔어.
그니까. 오, 뭐야. 왜 이렇게 좋아? 그렇지.
응. 잡혀.
잡혀. 그렇지. 타자.
아, 씨, 저 앞에 거 잡아야 될 것 같지 않아?
아니야, 저거 없으면 못 뽑아. 얘 잡아서 이제 뽑아야지.
불안해.
어. 에헤이.
꽂아버려? 아니야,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야, 야, 눕지 마, 눕지 마. 에헤이. 자꾸 누워. 어.
아, 좀.
에헤이.
아, 나왔다. 아, 방향 안 좋은데?
어. 잡아서 뽑아야겠다. 누울 것 같은데? 에헤이. 가자.
지렸다.
어.
요리.
에이, 쉬어야겠다.
팔, 칠, 일.
그지? 뽑을 게 없어. 잡을 게.
아, 이제 겨우 하나 뽑았어요. 방금
잡을 게 없어. 열 개 없어요.
진짜 다섯 개도 안 돼요.
네. 잡을 게 없어.
사장님, 이거 잡을 게 너무 다 뒤로 가 있는데요?
<laughs> 일로, 일로, 일로.
아, 저기다 놨다.
그렇지, 그렇지.
아, 저. 아,
이걸 잘 잡았네.
아, 이봐.
응.
자꾸 이 자리.
그렇지. 가자, 가자. 와, 진짜.
진짜 스트레스 받아.
응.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건 나왔다, 이건 나왔다. 이건 나왔다. 응. 아이고. <laughs> 네 개 아니에요? 네 개 뽑은 줄 알았는데?
아! 진짜요?
진짜요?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아싸. 생각보다 많네.
아, 네, 하나 더 추가요.
공? 공 뽑으면 안 돼.
공은 저희가 안 뽑았어요.
어, 저번에 뽑으려 했는데 안 나와가지고.
맞아, 공 한번 뽑을라 했는데. 아, no.
오세요, 일로.
던져, 일로 던져.
일로. 나 이거 왜 타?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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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아싸.
띠리, 띠리리리리리. 한 번 더.
응. 아, 옆에 거 할걸.
자, 일.
나와, 나와.
빠져. 아, 오천.
빼봐야지.
으, 나왔어.
놓는 자리 아니야? 오늘 놓는 자리가 좀 먼데?
아! 어떡, 아. 냅둬봐야 될 것 같아. 다 타가지고. 아.
이히.
아!
놓아야겠는데?
아, 쟨 잡기가, 오, 좋아.
응.
아, 힘 약해.
에헤. 좋아, 좋아, 좋아.
와, 진짜 잘 들어갔다.
응. 나오겠다, 이거. 타서?
야!
에헤. 에헤.
잡아, 쟤.
내가?
어. 오, 사, 삼, 이, 일. 아, 저 탑이.
오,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이거 나왔다.
회오리.
에이. 오, 줄 걸렸어.
십, 구, 팔, 칠, 육. 사장님! <laughs>
줄 걸렸어.
저 밀어. 가면서 밀어. 가면서 밀어.
아니야. 투터치 안 할 거야.
<laughs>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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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투터치 안 할 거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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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나왔다. 쟤 꺼내자.
던질까, 이거? 일로 와. 안 던져줘. 같은데?
아우, 안 돼, 저기나.
근데, 그, 찾아와.
와, 나왔다.
그렇지.
뭐하지? 그, 어, 해봐.
얘 해봐도 돼? 얘,
육, 오, 사, 삼, 이, 일.
나올만한데, 얘도. 처음에, 어, 나온다. 아, 시간 너무 빨라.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얘 잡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게, 이거 되게 예쁘다. 얘도 문어초라서 뽑을 수 있는데.
올라가죠.
안 올라가도 여기로 떨어져, 차라리.
아!
어, 좋아, 나쁘지 않아. 어, 하신 분들이 돈을 좀 썼나 본데, 이거? 근데,
올라와라. 안 될 것 같은데?
올라가면 빠질 구멍이 없어. 간다.
이야.
간다.
오.
이야이. 좋아.
오, 좋았어.
오. 어.
어.
그래, 일단 밀어. 이제 시간이 촉박하잖아. 아이고?
팔, 칠, 육, 오, 사, 삼.
따로 빼.
어, 빼네. 아, 빼지도 못했고요.
음. 일단 미... 좀 밀려주면 안 되나?
아, 그냥 칠래, 회오리, 이거.
됐어, 됐어. 한 번 더. 음. 백오? 예.
아니, 얘, 얘 무너뜨리고.
십구. 아, 팔. 오, 사, 삼, 이, 일. 아, 나 이제 이 시간이.
이러면 얘도 뽑는 거잖아.
아, 오천 원 넣어, 그냥 이럴 거면. 칠, 육, 오.
가자고. 좋아. 좋아, 좋아.
이야, 무서워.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떨어지지 말자.
응. 응.
십, 팔, 칠, 육. 얘 잡아. 오, 사, 사.
뭐, 얘?
어, 그게 낫지 않겠어? 호, 아무것도 안 했네?
응.
오히려 가, 밀어. 그렇지!
오, 아!
<laughs>
됐어야지.
일단 밀고, 안전하게. 안 밀리네, 회오리.
안 밀려, 이거. 회오리 쳐야 돼.
육, 오, 사, 삼, 이, 일! 뭐야?
얘, 밑에 거. 저서 뽑으면?
어?
어, 얘도 뽑는 건데? 잘 돌았다.
어? 불암팅? 이거 놓는 위치였다.
와, 오.
어? 두 발로?
좀 못생기게 잡았는데?
아! 꼈어.
끝, 끝, 끝. 하냐, 여기?
응.
그러네. 어, 간다.
오자. 아, 위험해. 후, 와, 한 번에 뽑았어. 일. 아, 빠져.
나와, 나와.
어, 나왔어, 나왔어. 아, 진짜.
안 도네? 어. 좋아, 좋아. 꼈다.
저기로 가라.
하겠는데?
내가 싫어하는 자리.
으 좋아.
아.
어? 어?
아.
또 나오겠는데? 일단, 이따가.
아, 일단 다른 거부터. 저런 거는 마지막에 천 원에. 어, 저기 딱 떨어지겠다.
어.
고마워.
이제 하면 되겠다.
왜?
어? 머리 쳐서 꺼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저기로 떨어지니까.
일로 와, 일로.
아,
안 돌잖아.
도는데?
좋아, 오히려 좋아.
나오시고요.
나오시고요.
제발 나오시고요. 한 번 해요.
나오시고요.
아우, 얘네 진짜 무섭게 집게가.
응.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좋은데? 맞는 자리네?
아, 어.
좋아, 좋아.
아, 안 예쁜데?
안 예쁜데? 아, 샀다. 두고 해야겠다.
저 어떡해. 어.
와라.
돌았어, 돌았어.
응.
어, 근데 빠지겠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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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던져. 안 던져? 왜 안 던짐?
인식 못했나봐. 이거 살짝.
어.
어, 조졌고요.
와우.
가자.
하고 두 터치해서 아니, 아닌 것 같아.
어.
아닌가? 저기 타도 돼.
일로 떨굴 것 같은데?
어, 좋아.
어. 가자.
아,
응. 탈걸? 이거?
응, 탔다.
응.
무서워.
좋아.
제가 절로 가겠네. 어, 좋아.
응.
잘 잡았다.
응.
진짜 자세 좋다.
백 퍼센트 나오고.
다 나오지요.
응.
뭐 잡아서 봐봐. 나 저 뒤에 거 빼야겠다.
이거?
응.
왜?
아.
뒤에 거 왜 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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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육, 오, 사, 삼, 이.
좋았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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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laughs> 안 가, 안 가. 오!
그렇지.
<laughs> 아다잇. 아, 어, 좋아, 좋아.
좋은데? 여기 나왔다.
돌지 마.
아, 아, 아. 아니, 탈 거야, 이거. 탑 잘 쌓아놔가지고.
오, 나이스. 와우. 꼈어.
그런데?
아, 어, 좋아. 오히려 좋아.
응. 무서워. 잘 들어갔다.
좋았다. 돈다, 이렇게.
어.
어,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꺼냈을 것 같은데, 이거?
과연, 오, 좋아. 야야야. 야, 여긴 탈 것 같아.
그러니까 안 타는 게 애매해가지고.
아,
탈 것 같은데, 이거?
아, 애매하잖아.
응.
아, 차라리 떨고.
떨굴까?
아닌가? 아, 뒤에 잡을까?
떨구는 게 나을 것 같아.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새로 잡히거든.
음.
음. 응.
처음? 저 안전한 자리로만 가면. 어, 잡자?
왜? 잡아서 뽑아야겠다. 아, 근데 흘릴 것 같은데, 이거?
조심, 퇴퇴퇴 해. 아!
흘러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응. 응?
진짜 힘 미쳤어.
응.
육, 응.
응. 봐봐.
어, 다행이다. 일. 어차피 망가지겠다.
어.
어, 내가 말하네.
응. 나쁘지 않은데, 탑이?
나왔고요.
응. 어.
아, 한 번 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이걸 잡아? 못 잡아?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어, 빠졌다.
응. 올라오겠는데?
아!
오케이.
응.
잡기 힘들 것 같아.
이거?
어.
이렇게 잡으면 잡혀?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어, 왔다. 선... 조심해.
에헤이.
칠, 육, 오, 사, 삼, 이.
딴 거 잡았어.
어, 이거 뭐야? 밀어.
밀어.
아.
응. 여섯 개 아니야?
응.
어, 좋아. 가자.
잡아야겠다.
이거?
어. 칠, 육, 오, 사, 삼.
이씨, 딴 거 잡아, 딴 거 잡아.
야, 이씨.
오? 오?
아! 무슨 일이야? 근데, 아니, 회오리 무서워. 그니까 잡던가.
오케이.
나왔다. 이씨. 사, 삼, 이.
머리 쳐서 꺼내면 나오지 않을까?
일로 던져.
투터치가 없어서.
안 돼, 그만하자.
네? 어?
아, 안 돼, 안 돼.